자, 제목 찾았어요? 자, 제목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초대교회 회복은 세계복음화의 길. 한 번 더 읽어볼게요. 시작. 초대교회 회복은 세계복음화의 길. 자, 초대교회가 회복되지 않으면 세계복음화가 된다는 거야, 안 된다는 거야? 그래서 초대교회 회복이 뭔지 오늘 말씀 들어보고 이제 말씀 끝나고 이현우 전도사님이 퀴즈 낼 거예요. 오케이? 자, 초대교회 회복은 세계복음화의 길. 자, 서론. 서론 찾았어요, 렘넌트들? 서론. 자, 세 가지 나라가 있다고 했어요. 자, 이 세 가지 나라 어떤 나라 있는지 아는 렘넌트 손 들어봅시다. 자, 세강이. 세상 나라, 그 다음 사단 나라, 그리고 하나님 나라. 자, 세 가지 나라가 있는데 우리는 지금 이 세상 나라에 살고 있죠? 그런데 세상 나라를 사실 눈에 보이지 않는 사단 나라가 지배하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 나라 있게요? 없게요? 하나님 나라 있어요. 진짜 쉬운 말로 이거를 따라해봅시다. 보좌. 한 번 더. 보좌. 자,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가 눈에 보이는 세계를 지배하고 있는데, 자, 서론 2번에 자, 24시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비밀. 자, 24시간 이 하나님 나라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비밀이 깨요, 없게요? 자, 이 24시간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비밀 있다 없다? 있어요. 자, 어떻게 해야 될까? 자, 이 세상 나라에서 보좌의 축복을 먼저 누리려면 가장 먼저 뭐가 뚫려야 될까요? 사단 나라 뚫려야 돼요? 안 뚫려야 돼요? 사단 나라가 먼저 뚫려야 돼요. 자, 이 사단 나라를 뚫으신, 그래서 보좌를 누릴 수 있도록 이 사단 나라를 뚫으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 자, 오늘 서론 2번에 가로 3번. 서론 2번에 가로 3번. 자, 히브리서 2장 14절에서 15절 찾았어요? 함께 읽어봅시다.
서론 2번 가로 3번 히브리서 2장 14절에서 15절. 자, 함께 읽어봅시다. 찾았어요? 렘넌트들? 자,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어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예수 그리스도께서 땡땡을 멸하셨어요. 뭘 멸했어요? 마귀. 자, 이 마귀를, 사단 나라의 일을 멸하셔서 보좌와 소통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보내셔서 이미 사단 멸했다 안 했다? 이미 사단을 멸하셨어요. 자, 이 보좌와 소통될 수 없는 인간의 죄 문제는 어떻게 해결하셨냐? 베드로전서 3장 18절. 렘넌트들 찾았어요? 베드로전서 3장 18절. 자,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그리스도께서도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으니. 자, 그리스도께서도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었대요, 안 죽었대요? 어디에서 죽으셨어요? 이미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죽고 다시 살아나셔서 마귀의 일을 멸했다, 안 멸했다? 죽음의 세력을 이기셔서 마귀의 일을 멸하시고 죄 문제를 대신 십자가에서 해결해 주셨어요. 자, 이 보좌와 소통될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만나는 길 열었게요, 안 열었게요? 길도 이미 여셨어요. 자, 히브리서 10장 19절에서 20절. 자, 렘넌트들 히브리서 10장 19절에서 20절 찾았어요? 자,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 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아멘. 예수의 피를 힘입어 휘장 가운데로 나갈 수 있는 길 열었다, 안 열었다? 이미 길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셨어요. 자, 그런데 자, 이 24시 보좌 소통되어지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미 우리에게 주셨는데, 자, 이현 전사님 24시 누렸게요, 안 누렸게요? 자, 24시 누렸을 것 같다 손 들어보세요. 자, 손 내리고 24시 정도는 안 될 것 같다 손 들어보세요.
<laughs> 안 될 것 같다? 자, 이호 전도사님, 이호 전도사님 착각일 수도 있지만 뭐 24시 정도까지는 아니어도 뭐 착각일 수 있어요. 근데 한 좀 12시 정도는 <laughs> 되나? 이호 전도사님이 지금 몇 년이냐? 2023년이죠. 2023년. 자, 올해는 2023년이고요. 자, 2022년 한 9월달쯤. 2022년 9월달쯤에 하나님께서 이현우 전도사님한테 어떤 메시지를 주셨냐면, 자, 이제 내년도부터는 하나님께서 다누리를 통해 이제 선교의 응답을, TCK의 응답과 축복을 확인하고 누리게 하시겠다고. 자, 보좌와 소통되어지는 말씀 줬어요, 안 줬어요? 자, 말씀을 줬어요. 그러고 나서 지금 몇 년이요? 2023년이죠? 그래서 하나님 이 말씀 주신 것을 자, 좀 9월 달부터 좀 본격적으로 인도를 받아봐야겠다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자, 그런데 생각지 못하게 지금 몇 월이요? 지금 9월이요? 3월이요? 지금 몇 월이요? 지금 3월이죠? 자, 3월인데 생각지도 못하게 TCK의 문이 이제 좀 이게 아무튼 생각지도 못한 데서 응답이 왔어요. <laughs> 자, 이현우 전도사님이 자, 이 기도하고 있던 2022년 9월달 주신 이제 보좌 소통되지 TCK 말씀 주셨는데, 자, 그럼 좀 9월달부터 좀 본격적으로 인도받아야겠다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생각지도 못하게 3월에 응답이 왔어요. 이현우 전도사님 좋아할게요, 안 좋아할게요? 자, 좋아했을 것 같다 손 들어보세요. 자, 손 내리고 좀 별로 안 좋아했을 것 같다 손 들어보세요. 자, 정답은? 아, 별로더라고. <laughs> 좋았다, 별로다? 별로다. 별로고요. 자, 별로를 넘어서 자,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보좌와 소통되어지도록 우리에게 은혜 줬어요, 안 줬어요? 창세기 1장 27절 하나님과 함께 세계복음화하는 응답 이미 우리에게 회복시켜줬어요, 안 회복시켜줬어요? 예수 그리스도로 다 끝내고 이 축복을 이미 회복시켜줬는데, 아니 문을 열어줬는데 별로네? 별로인 걸 넘어 하나님과 화목이 안 되네? 자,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 아니 분명히 소통되어지는 최고의 응답 주셨는데, 전도선교 세계복음화의 최고의 응답을 주셨는데, 아니 왜, 아니 응답을 주셨는데 왜 이게 별로고 하나님과 화목이 안 누려지고 왜 그랬을까요? 자, 우리 지금 어디에 살고 있어요? 세상 나라에서 살고 있어요. 자, 우리 세상 나라에서는 무엇을 가르쳐요? 네 마음대로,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할 때 네가 바벨탑을 쌓으면 되지. 네가 성공하면 되지. 뭘 가르쳐요? 쉬운 말로 창세기 3장, 6장, 11장을 가르쳐요. 자, 이현우 전사님 세상 교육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세상 교육 받았어요. 왜 별로고 하나님과 화목이 안 누려지냐? 아니 하나님, 나 9월달 전에 다른 사람들은 가본 제주도 여행도 가보고 싶고, 나 다누리 하느라고 미션홈 제자들, 교역자들 제주도 갈 때 나는 못 갔는데 9월 전에 나도 그런 것 좀 다녀보고 나도 좀 vacation을 <laughs> 가져보고 싶은데 생각지도 못하게 3월에 이게 응답의 문이 착착착착 열려가는 게 내 마음대로 안 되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안 되니까 하나님과 화목이 깨지고 별로, 내 마음대로 안 되니까 화가 나네. 자, 그거 누가 주는 생각이에요? 세상. 그런데 눈에 보이지 않게 세상을 지배하고 있는 사단이 주는 생각. 자, 이게 이 짜증과 별로가 한 12시 정도 가더라고요. <laughs> 자, 그런데 자, 예배와 정시 기도. 자, 찾았어요, 렘넌트들? 예배와 정시 기도. 자, 이현 전사님이 계속 여기에 머물지 않고, 아 그래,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도록 이미 길도 여시고 하나님과 화목하지 못하게 붙잡고 있는 사단도 박살내시고 내 죄도 십자가에서 다 대속해 주셨는데 그리스도 붙잡을 수 있도록 이영 전사님이 어디 속으로 들어갔냐? 예배, 그리고 이 주신 말씀 잡고 기도 속으로 들어갔어요. 자, 그랬더니 어떻게 될게요? 계속 별로였게요. 이게 최고의 응답과 축복으로 누려졌게요. 아, 이 사역은 내가 하는 게 아니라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께서 나와 함께 하셔서 최고의 세계복음화의 응답과 축복을 누리게 하시겠구나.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이 보좌와 24시 소통되어지는 이 보좌의 축복을 최고로 누릴 수 있는 비밀이 뭐냐? 따라해봅시다. 예배, 기도. 한 번 더. 예배, 기도. 예배와 기도인 줄 믿습니다. 자, 본론 들어갈게요.
예배와 기도. 자, 본론 1번에 요한의 세례 써 있고요. 본론 2번에 성령 세례라고 써 있죠. 자, 요한의 세례로는 땡땡땡땡땡이 불가능하대. 자, 다섯 글자예요. 요한의 세례로는 땡땡땡땡땡 불가능. 다섯 글자 뭐게요? 어? 요한의 세례로는 뭐가 불가능? 아니 왜 요한의 세례로는 왜 세계복음화가 불가능하고 성령의 세례로만? 그러면은 세계복음화 <coughs> 성령의 세례로 세계복음화 가능하게요? 안 가능하게요? 아니 왜 요한의 세례는 세계복음화가 불가능하고 성령의 세례로 세계복음화가 가능한 걸까요? 그럼 요한의 세례가 나쁜 건가? 요한의 세례랑 성령 세례 이 사이에 뭐가 있었는 줄 알아요? 자, 요한은 언제 시대 사람이에요? 요한 아는 Remnant. 자, 여기서 말하는 요한은 예수님 제자 요한을 말할까요? 아니면 세례 요한을 말할까요? 맞아요. 여기서 말하는 요한은 세례 요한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세례 요한은 세례 요한이고, 자, 그리고 이 요한은 언제 죽었는지 알아요? 맞아요. 헤롯 왕의 잘못된 점을 지적하고 죽었죠. 그죠? 자, 그러면은 초대교회 마가다락방에 성령 충만, 성령 세례 임하기 전의 사람이에요? 임한 후의 사람이에요? 자, 초대교회 성령 세례 전의 사람, 이후의 사람. 이 전의 사람이에요. 한마디로 뭘 얘기하냐면 이현수 선생님이 아까 얘기한 것처럼 예배 때 주신 말씀 잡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 충만으로만, 이 힘으로만, 이 능력으로만 세계복음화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자, 아까 이현수 전사님이 자, 이 세상 나라를 잡고 있는 이 사단 나라를 뚫고 하나님과 소통되어지는 보좌 속으로 나아갔는데, 자, 이현우 전사님이 힘으로 뚫었어요? 이현욱 전사님 알고 있는 공부로 뚫었어요? 이현옥 전사님이 열심으로 뚫었어요? 자, 이 사단 나라를 이현 전사님 생각을 잡고 있는 이 사단 나라가 박살나고 보좌와 소통되어지는 비밀 속으로 어떻게 들어갔어요? 예배 때 주신 말씀 잡고 기도. 한마디로 성령 세례, 성령 충만 속으로 들어간 거예요. 자, 결론. 그래서 이 응답 속에 우리 렘넌트들이 뭘 세워가야 되냐? 따라해봅시다. 나의 망대. 한 번 더. 나의 망대. 기도로 보좌와 소통되어지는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붙잡는, 그때 하나님이 주시는 증거와 응답을 최고로 누리고 증거하는 그 망대 응답 속으로 들어가면 될 줄 믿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각반 포럼 인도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도선 함께 기도해요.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보좌와 24시 소통되어질 수 있도록 예수가 그리스도 대신 복음 주시고 함께 하심을 감사드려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망대로 세워지고 누려지도록 예배와 기도가 성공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